안녕하세요, 고울입니다. 친구가 생겼죠? 너도 인사해. 안녕하세요, 퓨어포레 호랑이입니다. <laughs> 퓨어포레 귀여운 호랑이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랑 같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퓨어포레의 오일 세럼과 에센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바로 요겁니다. 센텔라 멀티 크림입니다. 요거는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멀티 크림이에요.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렇게 박스 안에 있는데요. 제가 아까 덜어봤잖아요. 이렇게 여행이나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 케이스, 그리고 이 스파츌라를 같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렇게 덜어놨는데요. 이렇게 덜어서 다니면 엄청 휴대가 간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퓨어포레 자체가 자연에서 추출한 엄청 좋은 성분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믿고 사용할 수 있는 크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케이스가 너무 귀엽죠? 이 호랑이가 여기 호랑이인가요? <laughs> 센텔라 멀티 크림은 자연 유래 성분 92.8%라고 해요. 대박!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정받은 성분으로만 가득 찬 퓨어포레이기 때문에 아가들도 많이 사용하는데 화장을 하고 있는 20, 30대도 당연히, 우리 성인분들 맨날 메이크업 때문에 지쳐있는 피부들도 당연히 보호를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은 살짝 발라보면요. 이렇게 살짝 발라보면 수분감이 너무 좋아요. 진짜 촉촉합니다. 수분감이 가득가득해서 촉촉함이 오래갈 것 같아요.
트러블 많이 나거나 민감성이신 분들은, 그리고 건조하다고 많이 생각되는 요즘에 이 멀티크림 사용해갖고 많이 진정 효과도 누리시고 트러블도 많이 없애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안녕!